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십삼일. 네, 진중권 교수가 말이죠. 민주당 여성 의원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성을 팔아먹고 사는 여성들이라고 세차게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여성 의원들을 향해서 여성 팔아먹고 사는 여성들. 세상에 이런 말 처음 들어봤습니다. 여성을 팔아먹고 사는 여성들. 네. 이 진중권 교수가 어저께 그 페이스북에 자기의 글을 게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서지현 여성검사가 미투 폭로 당시에 민주당 여성 국회의원들이 우리는 더 말하기가 필요하며 고백과 증언 그리고 폭로로 이어지는 여성들의 행동과 움직임에 연대하겠다 하고 입장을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입장문을 냈던 것을 진중권 교수가 딱 거론하면서 이같이 지적을 한 겁니다. 소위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서지현 여성검사가 검찰 내 성추행 피해 사실을 고발했을 당시에 민주당 여성의원들은 뭐라고 했느냐, 국회에서. 민주당 여성의원들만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딱 열고 민주당 여성의원 일동 명의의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서검사의 성폭력 피해 폭로를 응원하고 용기 있는 고백을 한 성범죄 피해자에게 이 차, 삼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보호해야 한다라는 주장이 딱 담겨 있습니다. 진 교수가 그 다음 말이 이어갑니다. 이렇게까지 하더니 지금 입장은 우리가 우리까지 굳이 말할 필요가 없으며 고백과 증언 그리고 폭로로 이어지는 여성들의 행동과 움직임이 많이 우려된다. 이렇게 라는 것이냐고 비판을 했습니다. 당시 조직 내 성폭력을 폭로한 서검사를 지적하며 지지하며 피해 여성과 연대하겠다고 했던 민주당 여성 의원들이 같은 당 소속이었던 박, 박 시장, 박원순 시장에 제기된 성폭력 의혹에 관해서는 침묵을 하고 있는 이중적 행태를 매우 비판적으로 꼬집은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당시 민주당 여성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성폭력 피해를 폭로한 서지현 검사에 대한 지지를 밝히고 아주 난리를 쳤습니다. 네.
한국여성단체연합 상임대표 출신인 민주당 남인순 의원은 십 일 새벽 박 시장 빈소가 차려진 지기 전부터 장례식장을 지켰지만 성추행과 관련한 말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여성의전화 상임, 상임대표, 한국여성의 전화, 한국여성전화죠. 한국여성의 대표전화, 한국여성의 전화, 그런 단체가 있는 모양입니다. 한국여성의 전화 그 상임대표 출신인 정춘숙, 그 사람들도 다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시민단체만 하면은 그 다음에 국회의원이 되더군요. 이 야당은. 이 정춘숙 의원은 페이스북에다가 뭐를 어떻게 썼냐면 십 일 날, 엊그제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함께 여러 가지를 했다 이거죠. 누구하고? 박 시장하고 했다는 거겠죠. 뭐라 할 수가 없다. 그저 눈물뿐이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도 여성민우회 상임대표를 지낸 민주당 소속 김상희 국회 부의장도 같은 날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참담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다고 했습니다. 김 부의장은 한평생 인권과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하고 어, 그렇게 살아온 고 박원순 시장님의 삶을 기리며 추모한다. 이러면서 유족들에게 깊은 애도와 마음을 전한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다른 전현직 여성의원들, 민주당 여성의원들입니다. 인터뷰하고 싶지 않다. 백혜련 의원. 고인의 명예를 존중해 드리는 게 도리다. 전현희 국민, 국민권익위원장. 참 이 전현희 씨, 에? 국민권익위원장이란 분이, 에? 고인의 명예를 존중해 드리는 게 도리다. 그렇게 말하면서 성추행 의혹이라든가 피해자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국민 권익을 갖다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권익위원장이요? 국민권익위원장이란 분이, 예? 고인의 명예를 존중해 드리는 게 도리다. 그렇게 말하면서 성추행 의혹이라든가 피해자에 대한 어떤 국민 권익 이런 차원에서 언급 자체가 하나도 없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또 진 교수는 이런 다른 글에서는 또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조국이라든가 윤미향, 안희정, 박원순 등 윤리적 위기에 대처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코드에는 나름 일관성이 하나 있는 것 같다 하면서 엉뚱하게 피의자의 법적 지위를 규정한 무죄 추정의 원칙을 내세워 가지고 자기 편의 비위를 덮고 그로 인한 윤리적 곤경을 피해가려 한다는 바로 그 점이, 그 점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는 이게 워낙 시민사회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상식과 윤리의 기준에서 동떨어져 있다 보니 매번 사달이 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 교수는 또 이들은 이를 반성을 해야 할 윤리적 상황이 아니라 돌파해야 할 정치적 상황으로만 내사를 그렇게 쳐다본다 이거예요. 반성하면서 어떤 윤리적 문제에서 이런 윤리적 상황에서 이렇게 박원순 시장 이번에 예? 소위 극단적 선택을 한 이 시장 또 이 차 피해를 당할 수 있는 그 가해, 저 피해자의 그 여성, 바로 그런 입장은 전혀 생각지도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태를 공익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해결한다는 생각이 없고 오직 자기들의 당리당략에 부합하는 그 방향으로만 처리하려 하니 매번 불필요한 충돌이 벌어지지 않느냐 하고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결국 오직 콘크리트 지지층만 믿고 가겠다는 바로 그건데 지지자들마저 모조리 거기에 동원되다 보니 이 차 가해가 발생하고 전우용 같은 망언도 나오는 것이고 그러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비판을 가했습니다. 이번에 관노 발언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관노, 이순신 장군을 갑자기 소환을 해가지고 이순신 장군도 관노와 잠을 잤다. 에? 그런 식으로 쓰면서 댓글 달고 어? 박원순을 옹호하려 하는, 그리고 이 차 피해를 가하려는 그 소위 미투 때문에 고통을 당하던 어떤 여성이 예? 그 고소한 그 여성을 찾아내가지고 색출해서 혼내놓겠다고 하는 이런 자들이 두글거리는 바로 이러한 상황, 이것이 무슨 정상적인 상황입니까? 또 저 진 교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서울시장으로 장례를 치른다는 발상 그 자체가 싫은 시민들 사이에서 보편적 동의를 얻어내기 어려웠던 것이다. 그걸 힘만 믿고 무리하게 밀어붙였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맞지 않습니까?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이 정권의 이 민주당 좌파들의 그 의식구조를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진 교수는 전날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원순 조문 논란에 대해서 이미 안희정 모친상 때 예고된 사고다. 그러면서 언젠가 칼럼에서 대통령직의 윤리적 기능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건 진 교수가 얘기한 겁니다. 그때 말끔하게 개념적으로 정리했어야 했다. 그러면서 공적 추모와 사적 추모는 구별돼야 하고 조화를 보내겠다면 공적 직함이 아니라 개인 이름만 써서 사적으로 보냈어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신랄하게 대통령을 비판을 했습니다. 진 교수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갔더라면 이런 일로 다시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지지는 않았을 것이라면서 나라가 두 쪽이 났다는 것은 곧 사회에서 누구나 합의하는 소위 윤리의 보편적 객관적 기준이 무너졌다는 바로 그런 얘기 아니냐, 이런 얘기죠. 그걸 무너뜨린 것이 공사구별을 못하는 대통령 이하 현 정권이라고 매우 공격을 했습니다. 그는 그 결과 공무라는 뜻을 가진 공화국이 친문, 친여, 패밀리의 사무로 전락해버렸다고 개탄을 했습니다. 장례 형식은 사회의 보편적 동의를 얻을 수 있는 쪽으로 결정돼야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 그래서 그렇게 안 하니까 나라가 쪼개지는 것 아니냐라고 결론을 반어적 의문문으로 어, 내려놨습니다. 또 진 교수는 친여 성향의 그 역사학자 전우용 씨의 트위터 글을 거론하면서 이 문제를 사회에서 이렇게 처리하면 아마도 같은 사건이 영원히 반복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칭 페미니스트 시장의 그 성추행 사건은 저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이 전씨 전우용 씨라는 역사 뭐 전공한 분 같은데 이 전날 페이스북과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박 시장이 두 여성 아내와 딸에게 가볍지 않은 잘못을 저질렀다는 건 안다. 그가 한 여성, 박 시장을 고소한 전직 비서인 그 한 여성에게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아직 모른다. 이렇게 말하면서 나머지 모든 여성이 그만한 남자람, 남자 사랑, 남자 사람 친구를 다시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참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모든 여성이 그만한 남자 사람 친구 만날 수 있겠나? 박원순 같은 사람 만날 수 있겠나? 모든 여성들이. 이거는 여성들을 엄청나게 모욕하는 겁니다. 이건. 이건 여성들이 만약에 이 내용을 안다면 이 전우용 씨는 혼날 사람입니다. 혼나야 될 사람입니다. 박원순을 빼고 한국 현대 여성사를 쓸 수 없을 것이라고 써서 지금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 진 교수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페미니스트 셀럽 성추행 일 호인이 당연히 여성사에 기록되겠죠. 이걸 말이라고 하는지 라면서 엄청나게 비꼬았습니다. 페미니스트 셀럽이란 건 유명인사라는 뜻인데 어, 페미니스트로서 유명한 사람인데 성추행 일 호야. 당연히 여성사에 기록되겠지 하고 대받아쳤습니다. 이 전우용에게. 당이나 지지자나 제정신이 전부 다 아니다 라는 결론을 도달합니다. 그러면서 진 교수가 오팔육 운동권 정치인들을 겨냥해가지고 학생운동이든 노동운동이든 시민운동이든 다 우리가 좋아서 한 건데 누가 그거 하라고 강요하진 않았다. 누가 희생해달라고 요구하지도 않았다. 그냥 우리가 옳다고 생각해서 내 삶을 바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했던 일인데, 예? 그거 훈장으로 내세우지 좀 말라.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고 뜨거운 맹세를 했죠. 말로만 노래로만 하지 말고 그 맹세 좀 지키십시오. 그 맹세 좀 지키도, 지키라. 그러면서 진중권 교수가 자기도 오팔육 운동권으로서 이렇게 충고하는 겁니다. 오팔육 운동권들, 그건 다시 말하자면 위선을 버려라 이런 얘기. 응? 한참 운동권을 할 때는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고 뜨거운 맹세를 했다고 그런 노래를 불러대면서 운동을 했지만 그 맹세는 지켜져야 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거야. 그런데 그 맹세는 어디로 날아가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진 교수는 더구나 운동이 경력이 되고 또 권력이 된 지금 명예 타령하지 말라. 어? 당신들 강남에 아파트 가졌잖아요. 강남 아파트 가졌잖아요. 인맥 활용해서 지식의전원 보냈잖아요. 아들 자식들 전부 다 의전원 보내고 뭐 지식을 갖다가 이렇게 스펙 쌓아가지고 의전원들 다 보냈잖아요. 누구를? 자식들을. 또 운동을 해가지고 자식들을 미국에 다 보냈잖아요. 학생운동 오팔육 운동이랍시고 해가지고 어? 자식들을 미국에 유학 다 보냈잖아요. 청와대 지자체 의회 권력 다 가졌잖아요. 검찰도 가졌고 사법부도 가질 거잖아요. 음? 그 막강한 권력으로 부하 직원들 성추행까지 하고 있잖아요. 이미 가질 거 다 가졌는데 뭘 더 바라십니까? 하고 무섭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아, 진중권 교수 참 대단합니다. 과거에 무슨 위대한 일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더 이상 보상을 요구하지 말라 하고 충고합니다. 과거에 무슨 그렇게 위대한 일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더 이상 보상 요구하지 말라. 당신들의 그 빌어먹을 업적 이 사회는 넘치도록 보상해드렸다. 에? 명예를 버린 건 당신들 자신이야. 자신들이 내다버린 명예 되돌려달라고 사회에 요구하지 말라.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중권 교수의 얘기입니다. 자기를 포함해서 나를 포함해 운동권 그렇게 숭고하고 거룩하지 않아! 않다는 거다. 우리들도 어느새 잡놈이 됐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걸 인정해야 한다. 잡놈이 됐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무섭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진중권 교수의 오늘의 이야기는 진중권 교수가 지금 살고 있는 정의의 가치와 공정의 가치 속에서 지금 이 집권 여당과 이 대통령을 바라보는 그 가슴을 여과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하는 이야기임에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